K컬처 관련돼서 300조 원 시장을 개막한다고 했습니다. 또 2030년까지 저희 K컨텐츠 수출 50조 원 시장 만들어낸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만들어내게 되면 가장 연관되는 것이 관광이죠.
네.
네, inbound 관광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관광하고 연계가 된 기업 오너이셨으니까 관광 관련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질의 좀 해볼까 합니다. 지난해 방한 외국인 관광객이 아까 후보님께서 말씀하실 때 1,300만 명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지난.
작년에 외국 관광객 1,630만 명.
그렇죠. 1,637만 명입니다.
네네.
네. inbound 관광객 수는 코로나19 이전 대비 93.5% 수준으로 회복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점이 있어요. 알고 계신가요? 문제는 국민들의 해외여행 폭증으로 관광 수입 회복률이 관광 지출 회복률을 따라잡지 못하면서 관광 수지 적자가 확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후보자님, inbound, outbound 이 관광 관련해서 제가 올가을 심히 우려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10월 달입니다. 카렌다 한번 보시죠. 보이십니까? 이 달력을 보시면 10월 최장 10일간의 황금 연휴의 비행기 예약 등 해외여행 수요 지표는 작년 추석 대비 28.7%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 하루 평균 22만 명 넘는 인파가 출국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염려하는 부분이 어떤 건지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관광 수지 적자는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inbound 여행 업계는 최악의 관광 고비로 우려가 큰데 후보자가 생각하는 대책이 있습니까?
지금 당장 10월에 대한 대책은 저희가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문체부에서도 되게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 것은 제가 청문회 준비 과정에서도 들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는 제가 계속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카렌다까지 보여준 것은 10월에 당장 만약에 지금 후보님께서 임명되신다라면 이 10월 달에 최장 10일간의 황금 연휴를 inbound냐 outbound냐 관광을 어떻게 대책을 세울 것이냐 큰 지금 과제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심도 있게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앞서 조계원 의원님께서 말씀이 있었지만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그림자 조세 폐지라는 미명으로 1만 원에서 7천 원으로 줄인 출국세 다시 저는 원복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만약에 임명되시면 바로 복원시키겠습니까?
바로 복원시키다라는 <laughs> 말씀 제가 드리기가 조금은 검토해야 될 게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제가 바로 복원하겠다라고 했을 때 가능한지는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몰라서요.
정부에게 요청하시고 기재부하고 말씀 나누셔서 저는 바로 복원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 방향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합니다.
네, 적극 추진을 요청드립니다. 또 반대로 일본은 현재 1,000엔의 출국세를 최대 5,000엔까지 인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세요? 지금 일본은 관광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엔에서 5,000엔으로 인상한답니다. 이게 왜 그런다라고 생각하세요?
관광 수익을 더 늘려서 국가의 외화 확보에 더 치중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지금 관광 수입이 자동차 부분에 이은 두 번째 그 외화를 벌어들이는 하나의 큰 수익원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 관광 산업이 발전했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 다양한 수익 확보를 위한 전략들을 쓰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관광 수입으로 지금 재정이 원만하게 돌아가고 있고 또 재방문 관광 도시로 꼽히는 게 일본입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저희도 분석을 해서 뒤처지지 않게 해주셔야 됩니다. 또 태국을 봤더니 현재 약 31,200원 출국세가 있는데 입국세 도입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싱가포르를 약 70,400원의 출국세가 있다고 합니다. 다 알고 계시죠? 지금 해외 각국에서는 출국세를 모두 올리는 추세인 만큼 우리나라만 지난 정부에서 출국세를 낮추며 관광산업을 지탱해온 기초재원 구조를 스스로 허물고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정책 방향에 대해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보는데 관광재정 확충을 위한 후보자의 대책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관광세를 현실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부에도 요청하시고 기재부하고도 이거 신속하게 좀 논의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도 개선도 중요하지만 인바운드 관광객 유치를 위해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또 있는 것 같아요. 후보자님, K-팝, K-드라마, K-푸드 등등 외국인들이 동경하는 자랑스러운 K-컬처입니다. 그런데 K-택시는 방한 관광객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알고
아직은 여전히 불편함이 많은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바가지 요금입니다. 알고 계시죠? K-택시 바가지 요금, 나라 망신의 대표적 상징이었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서울까지 요금을 40만 원 받고 운행 중 미터기를 아예 켜지도 않고 바가지 요금을 청구하고 있습니다. 또 여행지 식당에서도 외국인 대상 바가지 요금 사례는 엄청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바운드 관련돼서 우리는 활성화를 저해하는 외국인 대상 바가지 요금 문제는 어제 오늘 문제가 아닌 심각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후보자는 이를 끝장낼 대책 있으십니까?
확실하게 지도 감독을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도감독으로 될 일이 아닙니다. 이 바가지 요금으로 인해서 이런 사례가 발견됐을 때 어떻게 대처하실 겁니까?
제가 정확히 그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 징계를 내릴 수 있는지는 아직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무언가 벌칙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강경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